네, 안녕하세요. 인재개발원 김준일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영상으로 여러분들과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네, 오늘은 드디어 기다리셨나요? 네, 망고보드를 활용한 이미지 시각화를 배우는 시간인데요. 일단 접속하고 로그인하는 방법은 좀 생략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오늘 이 시간에는 이 망고보드의 구성과 편집 화면의 구성, 그리고 실제 샘플을 직접 한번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가질 텐데요. 간단한 것들이고 조금 더 이제 고급 스킬이 필요한 <laughs> 부분들은 다음 시간에 좀 알려드릴 수 있도록 혹은 다음 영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망고보드에 접속을 하시면 이렇게 메인 화면이 있고요. 망고보드는 템플릿, 사용 가이드, 갤러리, 그리고 요금제에 대한 안내가 있습니다. 우선 요금제를 보시면 우선 부서에서 쓰기에는 다른 것보다 프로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3개월에 14만 원이고요. 그렇게 비싼 금액은 아니거든요. 부서의 필요에 따라서 결제를 하셔서 자유롭게 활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무료도 사용이 가능한데 제약이 좀 많습니다. 실습하는 데는 지장 없으니까 좀 참조해 주시고요. 사용자 갤러리는 말 그대로 사용자들이 만든 콘텐츠들을 공개하는 곳인데, 여기에서 이제 매달 우수한 콘텐츠를 뽑아서 상품권을 주더라고요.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사용 가이드는 이제 이 망고보드에서 직접 알려주는 사용 가이드고요. 여기 이것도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템플릿입니다. 템플릿 보시면 디자인 템플릿과 동영상 템플릿으로 나뉘어져 있는데, 동영상 템플릿은 말 그대로 동영상을 만들 수 있는 템플릿입니다. 이게 조금 익숙해지면 동영상으로도 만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좀 이 망고보드가 굉장히 다양한 활용성이 있다는 거 참조해 주시고요. 저는 망고보드의 <laughs> 직원이 아닙니다. 어디까지나 연세대학교 미래캠퍼스 <laughs> 소속 직원이고요. 네, 디자인 템플릿입니다. 여기에서 용도별과 사용처별로 구분이 가능한데요. 용도는 말 그대로 용도별, 저희 같은 경우는 프레젠테이션이 많이 필요할 수도 있겠죠. 프레젠테이션 관련된 이런 이제 템플릿이 있고요. 그런 템플릿들을 매주 업데이트 되니까 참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시간이 없으니까 최대한 빨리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화면에 들어가시면 작업을 하는 방법은 두 가지인데요. 스타트, 이렇게 메인 화면에서 작업을 시작하는 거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템플릿에서 필요한 템플릿을 찾으신 다음에 이걸 클릭해서 이 템플릿 편집하기를 클릭하셔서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제가 우선은 메인 화면에서 들어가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고요. 이렇게 들어가서 스타트를 누르시면 기본은 카드 뉴스가 기본으로 되어 있습니다. 800픽셀, 800픽셀 정사각형의 형태이고요. 우선 편집 화면에 보시면 제목을 쓰는 란이 있고 여기 800, 800, 예, 여기 카드 뉴스, SNS 단위가 있는데요. 단위를 보시면 이렇게 있고 여기서 필요하신 대로 용지별로도 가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픽셀별로도 가실 수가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것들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필요에 따라서 보시고 일단은 그냥 800픽셀로 정사각형 카드뉴스 픽셀로 제가 선택을 하겠습니다. 이쪽 편집 화면에서 여기 검색과 템플릿이 있는데요. 아까 메인 화면에서도 템플릿을 선택할 수 있었지만 이쪽에서도 템플릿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똑같습니다. 카테고리별 혹은 사용처별로 보실 수가 있고요. 우선 카드 뉴스니까 제가 카드 뉴스 형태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 뉴스를 선택해서 보시면 아, 내가 이게 좀 예쁜 것 같다. 이 중에서 페이지별로 가장 예쁜 것을 골라서 클릭하시면 바뀝니다. 이렇게 바뀌죠. 아, 다른 페이지도 가져오고 싶은데 그러면 페이지를 추가하신 다음에 이 페이지를 클릭하시고 이 페이지 2번이죠. 페이지에서 원하는 카드 뉴스를 클릭하시면 되고요. 추가로 이게 아니라 다른 카드 뉴스 디자인에서 가지고 오고 싶다 라고 한다면 이렇게 클릭하셔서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가져올 수 있고요. 가장 쉽게는 이렇게 템플릿을 가지고 와서 여기에서 수정해서 사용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냥 텍스트만 수정해서 사용하는 방법이 가장 간단하고요. 필요에 따라서 다른 것들을 첨가할 수 있는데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쪽 템플릿과 디자인 요소 바로 찾기, 여기에서 다양한 픽토그램과 사진을 찾을 수가 있는데요. 내가 대학생, 저희가 학교니까 그러면 대학교, 그리고 사람 캐릭터를 찾고 싶다. 그럼 사람, 캐릭터라고 더 검색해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런 것들, 그림들이 나오거든요. 이제 보시면 사진도 있고 아이콘도 있고 도형도 있고 다양합니다. 프레임도 있고. 그래서 이 중에서 원하는 사진을 마음에 드는 이미지를 검색하시고, 네, 요 이미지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하나 더 해볼까요? 네, 이 친구 클릭하셔서 이렇게 자유롭게 이렇게 크기 조절도 가능하고요. 보시면 네, 이렇게 가지고 올 수 있고 다른 픽토그램들도 가지고 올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AI라고 검색하면 인공지능, 네, 이런 것들이 나오니까 이런 것도 클릭하시면 필요에 따라서 찾으실 수 있고, 템플릿은 제가 아까 보여드렸습니다. 사진을 찾을 때는 여기에서 사진을 좀 찾아주시면 되고, 저는 주로 비즈니스 쪽을 많이 활용하는 편인데, 네, 아무거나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이런 사진들이 있으니까 사진들도 필요할 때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사진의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요거는 사진 프레임인데요. 사진을 클릭하시면 이 사진 프레임에 이 사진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사진이 노출이 되면 여기다가 드래그를 하게 되면 사진이 들어가죠. 이게 간단하게 들어가는데 제가 이따가 설명 한번 더 드리고요. 사진 그리고 텍스트는 네, 제가 빈 공간에다가 해보겠습니다. 하나 텍스트를 클릭하셔서 그냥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는 프로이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모든 폰트들을 다 활용할 수 있는데요. 예, 요즘에 많이 활용하는 폰트, 제목 폰트가 이 독립돋음 그리고 뭐 강변북로 이런 글씨체를 많이 활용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다양하게 글씨를 활용하시면 되고, 여기 보시면 뭐 텍스트 배경이나 윤곽선, 뭐 그림자, 이런 효과들이 있는데 이것까지 설명하기에는 짧은 시간에 좀 너무 많은 것들을 알려드리니까 이제 필수적인 것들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텍스트를 가지고 올 수 있고요. 배경은 이 뒤 카드 뉴스 자체의 배경입니다. 그래서 사진에서 저는 일러스트를 주로 많이 활용하는데요. 일러스트에 들어가서 내가 어떤 게 좋을까요? 아닙니다. 사진 배경으로 <laughs> 들어가서 여기서 약간 이런 형이상학적인 뒷 배경을 쓰고 싶다. 클릭하시면 이렇게 바뀝니다. 네, 그냥 배경만 넣는데도 뭔가 있어 <laughs> 보이죠? 이렇게 배경이 들어가는 부분이고요. 배경 같은 경우는 이렇게 클릭하셔서 들어가면 더블 클릭을 했을 때 이렇게 옮길 수도 있습니다. 네, 배경은 이렇게 쓸 수 있다 생각하시면 되고, 추가로 이런 차트와 지도, 표, 또 카카오맵 지도, 뭐 유튜브 이런 것들을 삽입할 수도 있는데요. 차트 같은 경우는 이제 클릭하셔서 여기에서 이제 오른쪽을 클릭하시면 이 스프레드시트를 통해서도 입력할 수 있고, 여기에서 자체적으로 입력하시면 거기에 따라서 차트가 바뀝니다. 이 차트가 좀 다양한 종류들이 있기 때문에 보시는 바와 같이 되게 다양하죠? 이것들을 조금만 더 활용하시면 일반 엑셀에서 사용하시는 그런 것들보다 훨씬 더 다양한 효과를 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지도의 경우에는 이렇게 뭔가 지역적인 것들을 보여주고 싶을 때 이런 것들을 이걸 클릭해서 여기에 이 데이터를 입력하면 데이터에 따라서 색깔이 좀 바뀌거든요. 그래서 그런 색깔에 따라서 뭐 지역에 따른 어떤 그런 뭐 인구 밀도나 인구 격차 이런 것들을 표현하는 데에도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취업 통계할 때 이거를 활용하고요. 아직 제가 공개는 안 했지만 다 만들게 되면 이걸 활용한 이미지를 가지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요거는 이제 기존에 이제 저희가 가지고 있는 파일들을 업로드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이게 어떤 단계에 따라서 이 용량의 차이가 있는데요. 개수와 용량의 차이가 있는데 보시면 저는 UI를 여기다가 업로드를 좀 해놨고요. 그래서 UI를 업로드를 했고, 업로드하는 방법은 제가 지금 이 PC에 사진이 없어서 그런데 잠깐만요. 사진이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사진을 저장된 사진이 없네요. 네, 만약에 여기 하나 있네요. 만약에 이런 사진이 있다. 이거를 드래그해서 여기다가 올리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고 이 사진을 이렇게 활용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제가 지우고요. 사진도 올릴 수 있고 폰트도 올릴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사용하시는 사진이 이거를 잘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좀 더 다양한 이미지들을 낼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제가 샘플로 하나를 좀 한번 만들어 볼 텐데요. 저희가 경력개발 포털 시스템에 들어가시면 이런 배너들을 보실 수가 있는데 다 저희가 만드는 거거든요. 제가 만드는 것도 있고 학생들이 만드는 것도 있고 이 중에서 요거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굉장히 저는 <laughs> 개인적으로 예쁘게 느껴지는데 예쁜가요? 네. 이걸 한번 만드는데 굉장히 쉽게 만듭니다. 이거 제가 한 3, 4분 걸렸던 것 같은데 이거를 직접 한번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템플릿은요, 여기 보시면 제가 현수막에서 이 템플릿을 확인했고요. 현수막이 여기 있죠? 현수막에 들어가셔서 이거는 아까 메인 화면에서 진행하는 거랑 좀 다른 방법인데 템플릿에서 바로 진행하는 겁니다. 똑같죠? <laughs> 이거를 클릭하셔서 이 템플릿을 편집하기 누르시면 제가 지금 PC가 <laughs> 좀 느린데요. 보실 수 있고요. 네, 이렇게 나왔습니다. 근데 저는 이거를 저 배너의 픽셀에 맞게 바꾸고 싶어요. 그래서 저 배너의 픽셀이 사용자 지정으로도 가능하거든요. 픽셀로 해주고 460, 470에 340 정도로 맞추고 싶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이 상태에서 그냥 확인을 누르시면 그냥 픽셀 이 레이어만 줄어듭니다. 그래서 방법이 여기에서 이 콘텐츠 자동 맞춤을 클릭하시면 470에 340 이 크기에 맞게 같이 적용이 되거든요. 근데 <laughs> 이게 너무 큰 걸 줄이다 보니까 이렇게 오류가 생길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제가 그거를 맞추고 하기는 시간이 <laughs> 좀 걸려서 네, 여기에서 바로 좀 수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겨울 계절학기 커리어 디자인 수강 신청 요렇게 했는데요. 제가 임의로 수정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일단 크기를 제가 조금만 줄일게요. 이게 너무 길다 보니까 이 길이를 조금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길이는 한 800 정도로 제가 줄이고요. 예, 이렇게 줄어들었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텍스트를 수정하고요. 커리어 디자인 수강생 모집. 그러니까 어떤 거였죠? 수강 신청이네요. 겨울 계절학기 2020 겨울 계절학기 커리어 디자인 수강 신청. 네. 이렇게 글씨를 좀 키우고요. 이 글씨를 조금 통일을 시켜주고 싶어요. 그래서 이게 격동고딕, 이것도 격동고딕으로 바꾸겠습니다. 격동고딕도 많이 쓰는 글씨체거든요. 최근에 유료 폰트고요. 여기에서는 그냥 무료로 쓸 수 있습니다. 예. 다만 <laughs> 결제를 하셨을 경우에 네, 이렇게 해서 컨트롤 G를 눌러서 이렇게 하나 그룹을 좀 만들었습니다. 그룹을 만들고요. 그리고 어떻게 생겼죠? 아, 요 신청 일정에 나와 있죠? 제가 일정은 임의로 지정을 좀 할 텐데요. 텍스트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만들어서 신청 기간 2020 11월 30일 월요일부터 12월 1일 화요일까지로 하고 색깔은 흰색으로 바꾸고요. 크기를 좀 많이 줄여야겠죠? 네, 이렇게 줄였습니다. 그리고 왼쪽 정렬을 하고요. 밋밋하죠? 여기 보시면 색깔이 있고 흰색 배경으로 제가 넣어줬는데, 요즘에는 색깔 텍스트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뒷 배경을 통해서 강조하는 방식을 많이 쓰더라고요, 디자인적으로. 그래서 텍스트 색상은 네, 제가 이거를 설치를 안 해서 <laughs> 이 스포이드를 할 수 있는데요. 이 스포이드는 클릭을 하시면 이제 설치하게 돼 있거든요. 요거를 지금 바로 설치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설치를 하시게 되면 네, 됐습니다. 해서 여기를 클릭하면 같은 색깔로 변하죠. 저는 흰색 배경, 텍스트 배경을 흰색으로 지정을 좀 했습니다. 네. 그리고 똑같이 붙여 넣어서 뭐라고 적혀 있었죠? 이게 신청 대상 미래 캠퍼스 재학생 및 휴학생. 똑같은 건 조금 재미가 없으니까 배경을 빨간색으로 하고, 배경을 이렇게 원색으로 할 경우에는 텍스트 색상은 흰색으로 해주는 게 좀 예쁘더라고요. 네, 요렇게 했습니다. 네, 그리고 너무 똑같은 게 좀 <laughs> 그래서 이 친구를 없애고, 여기는 저희 열정을 넘어 혁신으로라는 단어는, 캐치프레이즈는 저희 슬로건인 오늘을 노력하는 우리, 내일이 기대되는 연세, 이렇게 바꾸고요. 요거는 이제 손글씨체인데 공병각체라고요. 공병각 펜이라고, 손글씨에서는 이게 제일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살짝 올리고요. 사진은 뭘로 할까? 그래서 아까 이런 풋풋한 <laughs> 대학생 사진을 제가 아까 검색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죠. 사람, 캐릭터, 대학생, 청년, 이런 식으로 검색하시면, 이 검색하는 방법이 좀 노하우인데 최대한 많은 키워드를 작성해 주시면 더 다양한 그림들이 나오니까, 이번에 조금 다르게 해볼까요? 비슷한 걸 똑같은 걸 찾아도 되고요. 자, 하나 비슷한 사진을 먼저 좀 찾겠습니다. 이걸 찾는 <laughs> 시간이 사실 좀 오래 걸리거든요. 그래서 이런 작업들이 시간이 좀 걸린다라는 걸 참조해 주시고, 비슷한 게 나왔네요. 얘를 클릭해 주시고 좀 크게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크게 하고, 근데 이거랑 비슷한 걸 또 찾고 싶어요. 그러면 다른 것도 마찬가지인데 이거를 클릭하시고 비슷한 요소를 클릭하시면 이것과 비슷한 그림들, 조금 비슷하게 생겼죠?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림들이 나오니까 여러분들 네, 이게 가끔씩 이런 오류가 있는데요. 이럴 경우에는 제가 지금 해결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는데 해결이 안 되네요. 네, 요거는 <laughs> 지금 제가 즉흥적으로 하고 있는 거라 양해해 주시고요. 요거는 이제 똑같이 요거를 복사를 하셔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네요. 이게 이렇게 오류가, 이런 식으로 오류가 생길 경우에는 지금 또 되네요. 네, 이렇게 복사를 하셔도 되고, 네, <laughs> 이런 경우들이 많지 않으니까 네, 너무 당황하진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네, 해주시면 네, 완성이 됐죠. 이건 없애겠습니다. 아이고, 네, 그냥 이렇게 이걸로 활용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거 두 개를 그룹으로 묶을게요. 그룹으로 묶는 거는 이쪽에서 그룹으로 제가 지금 단축키를 자주 활용해서 그런지 <laughs> 어디 있는지 이렇게 그룹으로 클릭하셔도 되고요. 얘를 두 개를 클릭하셔서 클릭할 때는 이제 Shift로 같이 클릭하셔서 컨트롤 G를 눌러도 됩니다. 어디서나 똑같습니다. PPT에서도 똑같고요. 이런 식으로 넣고 다 만들었죠. 그러면 다운로드를 눌러서 JPG나 PNG로 받을 수 있고요. 원본보다 조금 더 크게 하고 싶다 그럼 2배 정도로 해서 이거를 전체 슬라이드, 지금 두 장이니까 전체 슬라이드가 아니라 두 번째 거를 제가 가지고 오고 싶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네, 2번을 누르고 다운로드를 받으면 이미지가 다운이 됩니다. 네, 그래서 바탕화면에 제가 하나를 놓고요. 직접 볼까요? 네, 그러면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간단하죠? <laughs> 네, 우선 제가 여기까지 한번 여러분들도 실습을 해보시고요. 조금 더 다양한 내용들, 그러니까 이미지 프레임에 넣는 방법, 그리고 이런 식으로 누끼 따는 방법. 제가 <laughs> 제 사진을 이렇게 누끼를 땄는데요. 이렇게 누끼 따는 방법, 이런 것들은 조금 더 이제 세부적인 내용들은 궁금하실 경우에 다음 시간이나 다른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 짧은 시간이지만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 부득이하게 제가 모임에 참여하지 못해서 영상으로 대체하는데요. 이런 시간들이 더 많아져서 가지고 있는 그런 노하우나 어떤 그런 경험들을 잘 공유하는 그런 모임이 지속적으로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식사 맛있게 하시고 즐거운 시간 되세요. 안녕.